자, 여러분들 여기 보시죠. 요 똥차. 예, 요거를 제가 튜닝을 할 겁니다. 이 똥차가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보세요. 아, 좋아요. 반갑습니다. 잠깐만, 어디 있어? 어? 이거 로우라이더. 반가워요. 김은사 씨 오랜만이에요. 다들 오랜만이에요. 여러분, 로스 산토스 가자. 이 똥차를 튜닝을 좀 할게. 그래, 가자. 아, 똥차라서 잘 안 나가. 어! 아니, 아직, 나 지금 나 지금 차 저기 뭐야, 고치러 가야 되는데 더 똥차를 만들었네. 이거 튜닝을 좀 해야지. 여기 이용할 수가 없대. 아, 여기 이용할 수가 없다는데? 내가 미션 안 했나봐. 라마를 안 만났나봐. 나는 조직원들하고만 놀아가지고, 직원들하고만 놀아가지고 라마를 안 만났어. 이거 어떻게 이게 녹제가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이 녹제가 어떻게 해야 돼, 이거. 너무 후져가지고. 너무 후졌는데, 색깔이. <laughs> 아니, 새로 사는 게 더. <laughs> 야, 이거 뭐 어떻게 고쳐야 되냐. <laughs> 이거 녹 봐요, 녹. 이거 정말, 이거 차 버려야 되냐? 아, 녹 이거 어떻게 해, 이거. 라마 만나가지고 거시기 하자. 안 되겠다.
Damn, what's cracking, y'all? Man, I'm so glad you guys can make it. You know I love y'all, right?
한 명은 지금 술을 먹고 깔라댔대요.
Hey, check this out, though. Is you down?
오늘 깔라 플레이야.
I mean, speak now, forever hold your peace, man, because you be acting like a buster sometimes.
아, 조카가 술을 먹었어?
Real shit. Y'all gonna get on your baller's tip and go find some Vagos and smoke their ass in this Chino right here. Yeah, boy, look at that fly-ass motherfucker. That's all engine. You can smoke some fools and get on. You feel me?
오케이.
Handle your business.
어딜 사진 끼면 돼? 오케이.
They done? Damn, you got skulled.
가.
Ooh. All right, the other SA's over on Jamestown. They gonna buck when they see you, so get ready to chase them bitch asses down.
쫓아가.
Come on, man, bang on those motherfuckers.
거의 다.
Good shit, my nigga.
We need to get these rides off the street. Bring them back to Benny's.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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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오케이. 오케이, 끝. 저기 있다. 저기, 오케이, 끝.
Man, there's gonna be some assholes following you.
쫓아가야 돼, 쫓아가야 돼.
They won't even leave their hood. Push it.
같이 하니까 금방 끝나네. 어?
And remember, Lamar is watching.
오케이.
He in your phone, he in your webcam, he in your CCTV. Just a taste of the totalitarian surveillance state you got to look forward to when I'm king.
잠깐만. 이제 그냥 가면 되네. 왜? 오케이. 아따, 얘네 무진장 따라오는데요? 와, 폭탄 던졌다. <laughs> 또 있다, 앞에. Wow!
Drop it, homies. Get out of there.
Wow! <laughs> 아우, 야, 깜짝이야. 오케이. 운전만 잘하면 돼.
Looks like you clear, my niggas.
내가 다 해결할게.
All thanks to your benevolent, handsome ruler, King Lamar.
뒤에서 다 터뜨리고 오네, 폭주. 아니, GTA 온라인에
All right, there you go. Get him over here.
이런 깜찍한 미션이 있었다고?
Hey, go in there and check out that boy Benny. The boy's a magician.
간다. 야야야, 돈 쓸었어. 문 열어. 가자, 가자. <laughs>
Tell me what you want.
이거 쓸까요? 42만? <laughs> 아, 이렇게 가는구나. 야, 그 똥차가 이렇게 변했어. <laughs> 와, 똥차가 이렇게 변했어. 갑자기. 우와. <laughs> 그리고 갑자기 일십, 백, 천, 만, 10만, 100만 달러 남았어. 와, 대박이다. 녹도 다 없어졌어. 녹제가 다 했어. 안에 시트도 다 새 거야. 와, 이 상태로 뭘 하면 되겠네? 아, 씨. 아, 이거.
이제 여러분 디테일이 장난 아닌데? 야, 이거 이쁘다. 이거 이쁘다, 여러분. 이거 이쁘다. 이거 이쁘죠? 어? 내가 이 색깔 좋아해요. 이쁘다. 이쁘지? 어? 야, 민트 초코. 어? 아, 이거 이쁘네. 크, 이뻐. 잘 봐, 색깔. 아, 똥색은 아닌 것 같아. 똥색은 돈 쓴 느낌이 없어. 다 좋다. 다 이뻐. 아, 다 이뻐, 다 이뻐, 다 이뻐. 이거 할까, 이거? 이거 이쁜데. 이거 저 기안84 색깔 아니에요? 무광 레드 이쁘지? 지금 무광 레드 이쁘다 그러는데. 이거 이쁘지? 나 이거 이쁜 것 같아. 이거 가자. 역시 여러분들 저 감들이 좋아. 아, 조직 상징 깨는데. 아니, 근데 우리 조직 상징 넣어야지. 오케이. 넣고 트림 색상. 아, 안에도 꾸며? 이렇게까지 필요할까? 아, 이건 과소비. 야, 이거 이쁜데? 야, 이거 가. 이거 가. 아, 회장님 펌프 제일 저렴한 걸로 샀습니다. 동생들이 돈이 없습니다. <laughs> 자, 갑시다. 오케이. 자, 여러분들 X를 누른 상태에서 L 컨트롤. 아, 이렇게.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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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야, 찾았다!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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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악 틀어줄게. 야! 야! 오! 야! 와우! 시프트는 앞쪽이라고? 오! 와우! 와우! <laughs> 야! <laughs> 에! 에! 이거 나가서 저쪽에서 저쪽. 길바닥에서 길바닥에서. 야오! 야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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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후! 야! <laughs> 야! 다들 있네? 대박이다. <laughs> 인사합시다, 인사. 어우, 김의사 씨, 김의사 씨 차 있어요? 어. <laughs> 아, 자, 이렇게 해서 똥차가 lowrider가 됐습니다. 이야, 이 맛에 GTA여지. 우리 직원들 덕분에. 아, 김의사 씨 멋있어. 예. 우! 야야. 오케이. 오케이. 아, 좋다. 아, 기분 좋네요, 여러분들. 아, 기분 좋아. 어? 그러면 이제 여러분 돈 벌러 갈까요? 잠깐만, 차 방금 뽑았는데, 아. 이제 돈 벌러 가죠, 돈 벌러.